국가보안법 폐지하시겠습니까? 집권하시면? 예, 뭐, 찬양, 고무, 뭐, 그런 조항들은 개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개선 문제가 아니고 국가보안법을 폐지하시겠습니까? 방금 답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찬양, 고무만 개선하겠다? 우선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2003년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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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 기무사령관 불러갖고 폐지 요구를 한 일이 없습니까? 그런 적이 있습니다. 없어요. 김무사령관에게 지시한 적은 없고 네. 그때 어 열린 우리당에서 어 국가보안법 폐지를 어 위해서 노력한 바가 있었죠. 아니, 2003년 여름에 청와대의 노무현 대통령하고 문재인 민정 수석이 송영건 그, 그 김무사령관을 불러가지고 저녁을 마, 그 먹고 난 뒤에. 김무사 령관 보고 국가보험법 폐지하는데 앞장을 서라 이래 요청한 일이 없습니까? 글쎄요, 무슨 김무사가 할 일이겠습니까? 아, 김무사가 그래 그 요청한 김무사 령관한테 요청한 일이 없습니까? 열린 우리 당이 국회에 폐지 법안을 제출했죠. 그런게문후보는 네. 전혀 관여한 일이 없습니까? 어, 아, 왜 관여 안 했습니까? 아니, 저도 그런 상황 알고 있었죠. 아니, 그게 아니고. 예, 네, 그때는또 그래, 남북 관계가 아주 좋아하는 시기니까요. 음. 네. 그러면 저 집권하시면 찬양 고문제 외에는 그대로 존치하시겠네요. 저는 그 시기에 그 국가보안법 7조? 그거 어, 이렇게 폐지하는 쪽으로 그때는 여야 간에 좀 의견을 모아줬었는데 그렇게 못했던 것이 굉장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전체가 아니고. 정치는 타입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해야 되는 것이죠. 음, 그럼 국가보안법은 집권해도 폐지 안 하겠네요. 일부 조항만 개정하고? 뭐, 이미 다했으니까요 예. 음. 국가보안법 물어보시니까 제가 물어보면 간단히, 북한이 주적입니까? 북한이 우리 주적입니까? 주적. 아, 그런 규정은 대통령으로서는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아직 대통령 안 되셨으니까. 지금도 대통령이 될 사람이죠. 아니, 대통령은 앞으로 대통령 남북 관계를 전에, 풀어가야 될 사람이에요. 대통령 이 되시기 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방부, 북방백서에 북한군은 우리 주적이다 이래 나오는데 국방부로서는 할 일이죠. 그러나 대통령이 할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 문의보님께서 지금 대통령 벌써 되셨습니까? 그렇게 강요하지 마시죠. 왜냐하면 우리 유보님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이 되시면 남북간 문제를 풀어가야 될 입장이에요. 필요할 때는 남북 정상회담도 필요한 것이다. 그 그래서 국방부가 할 일이 있고, 예. 대통령이 할 일은 따로 있는 것이죠. 아니, 대한민국, 대한민국 정부의 공식 문서에 북한군이 주적이라고 나오는데, 대한민국 국군 통수권자가 북한군을 주적이, 주적을 주적 주적이라고 못한다? 그거 말이 되겠습니까? 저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그 주적이라고 말씀 못하신다는 제 하신다, 생각은 이거죠? 그러합니다. 아니, 주적이라고 말씀 못하신다는 거죠. 대통령 될 사람이 해야 될 발언은 아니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 안철수. 네, 제가 뭐 국가보안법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어서 좀 묻겠는데요. 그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는 국가보안법은 박물관에나 보내야 될 구시대 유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폐지하지 못합니까? 국가보안법 왜 폐지하지 않으시려고 합니까? 폐지에 반대한 적 없습니다. 그럼 폐지를 하신다고 하셔야죠. 연합안의 합의가. 7조 폐지 쪽에는 모아줬으니 아, 그것은 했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아, 몇년전 그건 참여정부 때 얘기고요. 그렇죠. 대통령으로서 자기 소신을 밝혀야 되지 않습니까? 뭐제 입장은 그렇습니다. 제 입장은 지금 남북관계가 음중하기 때문에 예약안에 의견이 모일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국가 국가보안법을 개정하자는 것, 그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국가보안법이 북한을 이롭게 하는 방국가단체를 처벌하는 것인데 그것을 하지 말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형법의 내란죄, 외한죄로 다 처벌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동안의 국가보안법은 어, 민주화를 위해서 싸운 사람들을 억압했던 악법이기 때문에 폐지해야 된다는 것이 어, 민주당의 당론이었고 또 심오, 저희 당의 입장이었습니다그 논의조차도 이제는 좀 남북관계가 좀 다시 좀 풀리고 긴장관계가 해소되고 적어도 대화국민에는 들어갈 때 저는 할 이야기라고 봅니다. 아니, 그러니까 국가, 국가보안법 폐지를 언제 할 거냐를 물은 게 아니고요. 폐지하실 건가를 물었습니다 국가보안법이 그 악법이 아니시란 얘기예요 그러면? 주장할 시기가 있는 것이죠 아니 지금 대통령 되실 분들의 입장을 묻는 자리인데 그 시기 얘기를 <laughs> 좀 동의를 하다가 시기에 안 되죠? 지금 묻는 거 아닙니까? 국가보안법이 악법입니까 아닙니까? 아까 악법 요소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악법이면 폐지하셔야 되죠 7조 합의되는 부분 폐지 그 개선하자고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문재인 네, 후보님, 너, 시간이 날 노무현, 다 노무현 날라... 전 네, 대통령께서 네. <laughs> 그 구시대 유물로 박물관에 보내야 된다고 했는데 못 보내셨는데 제가 확실하게 보내겠습니다. <laughs> 네.